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11월의 둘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31회 중앙교의회가 개최됐습니다. 경산 종법사님은 원불교 2세기를 시작하는 재가 출가 교도들이 교법을 기준 삼고 교법에 대한 신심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제31회 중앙교의회가 중앙총부 반백년 기념관에서 300여 명의 중앙교의회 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먼저 경산 종법사님은 대종사님을 구세주, 구국주, 구가주, 구아주로 잘 모셔야 한다고 법문하고 원불교 2세기를 맞이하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신심, 공심, 공부심을 항상 챙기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교단을 위한 공심과 교단의 큰 틀 안에서의 대공심으로 교단의 대의에 합해야 한다고 법문하며 재가 출가 교도들이 합력하고 융합하고 병진해 세계적인 교단으로 성장해 나가자고 부축했습니다. 경산 종법사님의 법문에 이어 진행된 교정 보고 시간에는 한은숙 교정원장이 인사말을 전했고 류경주 기획실장이 세부 교정 현황을 보고했습니다. 중앙교의회 주요 안건으로는 원기 101년 세입 세출에 대한 결산, 중요 교산 처리에 대한 승인이 있었고 원기 102년도 중앙총부 추가 경정 예산안, 원기 103년도 중앙총부 예산안이 승인됐으며 원기 103년도 예산결산위원 선정의 건이 승인됐습니다. 이어서 각 교구별로 주요 현황 보고가 진행됐습니다. 특히 노스캐롤라이나 교당의 현장 교화 사례 동영상이 상영됐고 여수교당 김재덕 교도와 서울교구 최성남 교무가 현장 교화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이후 제31회 중앙교의회에서는 성주성지 수호에 대해 교도들이 열띤 토론을 벌였으며 앞으로도 공론의 기회를 마련하자는 제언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교화와 앞으로의 교당을 생각하는 원불교 미래교화 컨퍼런스가 개최됐습니다. 중앙총부에서 열린 2017 원불교 미래교화 컨퍼런스 앞으로의 교당은 개막 대담을 시작으로 세 가지 섹션으로 나뉘어진 워크숍, 티파티, 지속가능한 교화 발전을 위한 컨퍼런스, 새로움을 담는 교화시장 체험 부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한은숙 교정원장은 개막 대담을 비롯해 전환, 평화, 미래라는 키워드로 진행되는 워크숍을 통해 원불교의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시간을 마련했다고 의미를 강조하고 이번 컨퍼런스가 교단 발전의 희망 동력이 되길 염원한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인공지능 전환과 공유의 시대를 사는 재가 출가 교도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진행된 개막 대담에는 감동근 교수 외에도 장은수 편지문화 실험실 대표와 조인국 교무, 김현욱 교무와 조세웅 교도가 출연해 강의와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개막 대담의 첫 순서 기조 강연에서는 특히 IBM의 인공지능 프로그램 왓슨의 개발에 참여하며 국내 인공지능 연구의 대가로 자리 잡은 감동근 교수가 미래교화를 위한 아이디어는 현장의 젊은 교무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하며 하나의 조직이 발전하려면 젊은이들의 질문과 주장을 잘 수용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장은수 대표 또한 새로운 지식이 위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의심하고 저항하는 힘을 통해 다른 방식으로 지식을 재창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미래교화를 열어가는 미래문답 토론 시간에 조인국 교무는 인공지능에도 번뇌가 존재하는가? 4차 산업혁명에서 종교 성직자는 소멸할 것인가 등 기발하면서도 예민한 질문을 던지기도 했으며, 조세웅 교도는 행아웃 교화단 활동 사례를 들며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교화 방법을 더 많은 성직자들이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세 가지 섹션 워크숍에서는 전환, 다음 세대를 위한 교당 만들기, 평화, 원불교적 평화 담론 찾기, 미래, AI 시대의 원불교 찾기로 나뉘어 심도 깊은 토론을 벌였습니다. 체험 부스에서는 스마트폰 교화, 뇌과학과 선체험, VR 가상현실 체험 등 18개 부스가 상시로 운영돼 참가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일원문화연구재단이 원불교 문화진흥과 문화교류를 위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21세기가 2세기 원불교에게라는 주제로 디지털 시대와 탈종교 시대에 원불교 문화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논의한 시간이었습니다.
한지연 아나운서의 현장 취재입니다.
원불교 문화진흥과 문화교화를 위한 학술대회가 지난 10일 서울 순화동에서 열렸습니다.
100년 동안 제가 출가 선진님들이 만들어주신 그 역사 속에 2세기 원불교가 나아갈 콘텐츠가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그 확인을 원불교 안에 계신 학자, 바깥에 계신 학자들이 함께 공감해 주셨다고 하는 점에서 우리가 굉장히 큰 희망을 느꼈습니다. 우리 원불교 역사 안에 21세기로 이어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들은 굉장히 풍부하다고 하는데 공감을 했고요. 그걸 이제 방해하는 낡은 요소들은 과감히 혁신하자, 이렇게 함께 또 공감을 하는 그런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교정원 문화사회부가 주최하고 일원문화연구재단, 원광대학교 원불교 사상연구원이 주관한 이번 학술대회는 21세기가 2세기 원불교에게라는 주제로 총 5개의 주제 발표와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먼저 한신대학교 신광철 교수가 21세기 새로운 종교 문화를 원불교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했고, 원광대학교 허남진 교수는 2세기 원불교에는 문화 인프라를 주도적으로 이끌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인 이도하 교무가 2세기 원불교의 화두는 인공지능이 될 것이라고 예견하며 개벽의 문화를 비롯한 문화예술의 일상을 창조적으로 기획해야 한다고 설명해 객석의 공감을 받았습니다. 이어 유동종 다큐멘터리 작가가 제작한 겨울 선방에 가다라는 영화가 상영되며 2세기 원불교의 영상 문화의 방향에 대한 질문들이 쏟아졌습니다. 끝으로 원광대학교 조성환 교수와 김경묵 인문디자인 경영연구원은 원불교 문화를 인문학적으로 디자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언어들을 만들어낼 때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박지원 선생님이 얘기하신 법고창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옛 것을 새롭게 만들 때 그것에 가진 의미를 담아내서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의미가 없어지면 새로움이 아니라는 거죠.
종교로서가 아니라, 그렇죠? 비종교인 또는 타종교인도 원불교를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디자인을 해달라는 게 저희 주문인 겁니다.
또한 종합토론 시간에는 원불교 중앙문화원을 부활시켜 문화컨트롤타워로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이 여러 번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여러 교도 출제가 교도뿐만 아니고 또는 그 밖에 우리 원불교를 이해하고 싶고 알고 싶은 많은 사람들의 하나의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에서 문화를 늘 창조하고 전파하고 또 모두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저희들 바람은 오늘 토론회에서도 많이 나왔지만은 그것을 이끌어가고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어떤 문화기구가 있으면 좋겠다.
10년 만에 원불교 문화의 담론을 심도 있게 토론한 일원문화연구재단의 학술대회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인 21세기가 2세기를 맞은 원불교의 문화 역량과 융합되고 재창조되는 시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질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매거진 원 한지원입니다.